자, 그림은 에이씨가 이, 비씨가 사인 직각삼각형에서 이어붙인 피타고라스 나무를 그린 것이다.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? 일단 밑에 있는 사각형 넓이는 십육이죠. 십육. 그다음 이쪽 사각형 넓이는 제곱해서 사입니다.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위에 있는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이 아래에 있는 정사각형 넓이랑 같죠. 그래서 이 왼쪽 위에 있는 정사각형 넓이가 십이가 됩니다. 왼쪽 위부터 이 두 개의 넓이의 합은 이 사각형이랑 같죠. 그러니까 이 사각형이 지금 두 개가 있는 거죠. 이 사각형 두 개의 합도 이 사각형 넓이랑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사각형이 지금 두 개가 있는 거죠. 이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십이죠. 아래에 있는 정사각형 넓이랑 같으니까. 근데 두 개씩 있기 때문에 이십사, 다시 이랑 더하면 삼십육이 됩니다. 그래서 왼쪽 위에 있는 넓이가 총 삼십육이 되고, 다시 이 두 정사각형의 넓이 합은 얘랑 같고, 그러니까 이 사각형이 결국에 두 개가 되는 거죠. 이 두 정사각형 넓이의 합도 얘랑 같기 때문에 결국 얘가 두 개가 되는 겁니다. 그 두 개씩 있는데 한 개씩의 합이 사기 때문에 팔이 되죠. 두 개씩 있으니까. 다시 얘까지 더하면 십이가 됩니다. 결국에 삼십육, 십이, 십육 모두 더하게 되면 이십팔, 육십사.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.